별과 은하, 태양계 등 우리가 잘 알지 못했던 우주 세계를 소개하는 책이 있습니다. 어려운 천문학과 우주론을 쉽고 재미있게 풀어냈습니다.
네, 잠 안 오는 밤에 읽는 우주 토픽의 저자 이광식 작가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책 이름이 굉장히 재밌는데요.
예.
이 책은 어떤 책인지부터 좀 소개를 해주시죠.
아, 예. 우리가 우주를 이해하려고 할 때 가장 중요한 키워드, 그걸 한 스물일곱 개를 골라서 알기 쉽고 재밌게 제가 한번 풀이해 놓은 책입니다.
예, 자, 재미있는 책 내용이 많았는데요. 우리가 이런 쉽게 생각하기는 어려운 내용들이 많이 들어있더라고요.
예.
그중에서도 우리가 행동하지 않고 가만히 앉아 있어도 강제로 공간 이동을 당하고 있다라고 설명하신 부분이 있었는데 어떤 의미로 쓰신 건가요?
예. 지금 이 순간도 마, 마찬가지인데요. 제가 지금 지구본을 하나 갖고 나왔습니다.
예.
아, 초등학생도 아는 사실이지만 이게 한, 하루에 한 바퀴 자전합니다. 그렇죠?
예.
예, 이게 한 바퀴가 지구는 사만 킬로미터입니다. 그리고 하루는 한 팔만 초입니다. 이걸 나누어 보면은 이 적, 적도 부분에 있는 사-, 적도 지방에 사는 사람은 일 초에 오백 미터씩 공간 이동을 하는 것이고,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 같은 위도에 사는 사람들은 한 일 초에 한 사백 미터 가까이 이렇게 이동하는 것입니다.
예. 아, 지금 이 순간도 움직이고 있군요.
예. 예. 그런데 이거는, 아, 아, 일 차적인 것이고요.
예.
더 놀라운 것은, 아, 물론 다 아는 사실이지만 우리 지구 자체가 태양 둘레를 돌고 있습니다. 그렇죠?
예.
근데 이건 일 초에 몇백 미터 정도가 아니고 일 초에 무려 삼십 킬로미터입니다.
음.
아.
예, 무서운 속도로 돌고 있죠.
예.
예, 그렇게 일 년에 한 바퀴 도는 겁니다. 근데 이것도 역시 이 단계에 지나지 않고, 어, 제삼 단계는 우리 태양계 전체가 은하의 가장자리를 도는데 이것은 무려 일 초에 이백 킬로미터입니다.
<laughs> 예.
예, 정신없이 돌고 있죠.
아하. 예.
한 바퀴 다 도는데 한 이억 오천만 년이 걸립니다. 그대로도.
예.
그만큼 우리 은하는 광대한 거죠. 어, 그리고 또 있는데 우리 은하 자체가 아, 머리털 은하자리, 어, 초은하단이라는 쪽을 향해서 일 초에 무려 육백 킬로미터로 끌려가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음.
예, 그러니까 우리는 이, 이 우주에는 원자, 아, 알맹이 하나도 제자리에 있는 게 없다. 예, 이것을 일컬어서 아, 아, 일, 우주의 일체무상이라 그러는데, 어떤 사람은 이런 얘기를 들으면 어쩐지 어지럽다 했어 이렇게 우스갯소리를 하는데 사실 우리는 느끼지는 못합니다.
음흠. 예. <laughs> 예.
우리도 그것과 같이 움직이고 있으니까.
음.
예, 그게 바로, 어, 우리는, 아, 우주 속에서 늘 이런, 아, 변함, 무상하게 움직이는 존재다 하는 것을 얘기한 것입니다. 예.
예. 자, 우주하면은 어, 빼놓을 수 없는 게 빅뱅 아닙니까?
네.
책에서는 또 우리가 지금 있는 자리가 빅뱅 현장이다 이렇게 또 언급을 하셨는데 우주에서 빅뱅이란 게 뭐고 또 이렇게 빅뱅의 현장이라고 말씀하신 이유는 어디에 있는지 궁금한데요.
네. 예. 예. 간단히 정리하면은, 아, 태초에 에, 원, 원, 아, 원시의 알이라는 게 있었다.
네.
아, 현대우주론에서.
음흠.
그것이 어느 순간에 대폭발을 일으켰다.
그리고 거기에서 어, 어, 시간과 공간이 시작됐고 물질의 역사가 시작됐다. 이렇게 현대 우주론을 보고 있습니다.
예.
그런 사건이 일어난 것이 약 백삼십팔억 년 전이다. 이런 계산서까지 나와 있습니다. 아, 여기에 뭐 이견을 제시하는 사람은 없고요.
예.
그러니까 이 공간이라는 것도 우리가 있는 이 자체가 바로 빅뱅의 현장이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 우주는 역시 빛의 속도로 지금도 팽창하고 있다. 아, 이런 내용입니다.
아, 좀 그런 것들 생각하면은 막막하고요.
예. 예.
시간이 엄청난 시간 아닙니까?
그렇죠.
정말 작은 존재라고 느껴지는데 책에서 또 이렇게 언급하셨어요.
네. 예.
태양계는 우주 속에서 거품에 지나지 않고 그리고 우리가 있는 지구는 그 거품 안에서 작은 부스러기에 불과하다고 이렇게 하셨는데 우리가 아웅다웅 열심히 살고 있는 지구가 너무 하찮게 느껴지는 거 아닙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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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거는, 아, 제가 다시 우주 체험을, 아, 하자는 의미에서 쓴 건데,
예.
예.
사실 우리 태양계 전체 보면은 태양과 여덟 개 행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수천억 개의 소행성들이 있어요. 이 모든 질량을 합치면은, 질량을 합친 중에서 태양이 차지하는 질량이 구십구 점 팔육 퍼센트나 됩니다.
예.
나머지가 영 점 일사 퍼센트가 아, 지구와 뭐 여덟 개 행성과 수천억 개 이거 다 해도 영 점 일사 퍼센트밖에 안 되고, 아, 게다가 아, 행성 중에서 가장 큰 게 목성과 토성이 있는데요.
아하. 예.
이게 또 나머지 구십 퍼센트를 차지해요.
아하.
그러니까 우리 지구라는 것은 그야말로 곰보빵에 붙어있는 조그마한 빵 부스러기에 지나지 않는다.
음흠.
아, 여기에 칠십억 인구가 아웅다웅하면서 살고 있다. 이게 현실입니다. 이건 공상도 아니고요.
예.
예, 과학입니다. <laughs> 예.
음, 그렇군요.
예.
또 바다의 밀물과 썰물이 달의 영향으로 생기는 현상이라는 건 저희가 과학 시간에 좀 배웠는데 이 밀물과 썰물이 달을 지구로부터 밀어낸다 이런 얘기가 있어요.
네.
이건 어떤 건가요?
예, 그게 밀물과 설물이 지면은 그 물과 그 해저면 그 마찰이 생깁니다. 예. 그 마찰이 이 아주 작지만은 전체적인 그, 어, 지구의 힘에 비해서는, 근데 이게 일 년에 삼 점 팔 센티미터씩 아, 달을, 달이 이 영향으로 멀어져 가고 있습니다.
아, 지금도요?
근데, 예, 근데 요 삼 점 팔 센티미터 멀어져 가는 것을 어떻게 재었느냐?
어. 그러게요.
예, 그 아폴로, 아폴로 우주선 우주인들이 달에다가 그 반사망원경을 다섯 개를 꽂아놓고 왔습니다.
예.
그래서 지구에서 여기에 향해서 레이저를 쏘면은 그것이 돌아오는 시간을 측정하면 밀리미터 단위까지 딱 나옵니다. 그래서 이게 매년 해본 결과 삼 점 팔 센티미터씩 계속 멀어져 나가고 있다.
어허.
그래서 이게 근데 비록 작지만은 이게 아주 오래 쌓이면 한 십억 년 좀 쌓인다 칩시다. 음. 그러면 달이 지금 있는 자리에서 한 십 퍼센트 더 멀어지고, 그러면 아마 아, 다른, 아, 목성이나 이런 아, 아, 행성들에게 끌려가서 사라질, 사라질 수도 있다. 예, 그러니까 이 달도 언제까지 지구에 붙어 있는 존재는 아니다. 이렇게 보고 있는 거예요. 이것도 일체 무상이죠.
어.
예, 예,
그러게요. 지금 이 순간에서는 상상조차 할 수가 없는 일인데 그럴 수도 있겠다는 생각도 들고요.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자, 작가님께서 과학책 여러 권을 집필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처음에 과학에 관심을 갖게 된, 그러니까 처음으로 책을 쓰신 나이가 쉰다섯이라고 들었습니다.
예, 예. 음. 예, 예.
꽤 늦게 이렇게 관심을 가지신 것 같은데 계기가 있었습니까?
에, 제가 생업에 종사하다가, 아, 제가 저 젊었을 때부터 늘 그 우주가 무엇인가, 우리가 이 사는 동네, 이게 어떤 동네인가가 늘 궁금했어요.
예.
음.
어.
그래서, 아, 쉰다섯 살 먹으니까 더 이상 밥벌이에 매달려서 이렇게 인생을 낭비하기가 좀 그렇다. 그래서 딱 접고, 예, 시골로 들어가서 한, 아, 천문학 책과, 아, 물리학 책을 한 백 권 이상 읽었어요.
어.
근데 그게 다 상당히 딱딱하고 어려운 내용입니다. 그래서 더 쉬운 책을 찾다가, 아, 내가 써야 되겠다. 제가 뭐 또 영문과 출신이고,
음.
음흠.
게다가, 아, 평생 책을 만든 사람이라서 내가 써서 좀 더 재미있게 독자들에게, 에, 아, 에, 전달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쓴 책이, 아, 천문학 콘서트고, 그리고, 어, 근간이 이게 이제 우주 토픽을 쓰게 된 겁니다.
음.
예.
어느 정도까지 지금 목표를 이루신 것 같은데 앞으로의 계획이 더 있으실 것 같은데요.
예. 예, 이제 제가 육십 중반인데요. 음, 책을 지금 천문학 책을 한 백 권 썼고요. 어, 앞으로, 아, 우리 작고 시인 중에 박정만이라는 시인이 있습니다. 예, 돌아가시기 전에 몇 달 만에 수백 편의 시를 쏟아내신 분인데요. 죽기 직전에 쓴 시가 있는데 종언이라는, 종시라는 시입니다.
예.
딱 두 줄인데요. 나는 사라진다. 저 광활한 우주 속으로.
어허.
아, 예. 그런 시를 남겼습니다. 죽기 직전에.
예.
이게 절명시라고 그러죠. 예, 그래서 저도 우주로 사라지기 전에 좀 더 놀다가 빈둥거리면서 그리고 책도 몇 권 더 쓰고 우주, 아, 그래서 떠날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laughs> 예. 아유, 작가님은 사라지지 마시고요.
예.
더 쉬운 책들, 밤에 잠 안 올 때 읽을 수 있는 재미있는 우주 책들 더 많이 써주시길 기대하겠습니다.
예. 예. 예, 그러겠습니다.
예.
예.
자, 지금까지 잠 안 오는 밤에 읽는 우주 토픽의 저자 이광식 작가였습니다. 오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